반갑습니다. 엘로아 비디오의 잘생긴 로프몬입니다. 저번 편에서는 디지몬 어드벤처 무인편부터 극장판 워게임까지의 전투력 순위를 살펴봤었죠. 이번에는 파워디지몬부터 극장판 디아블로몬의 역습까지의 전투력 순위를 살펴보겠습니다. 선정 기준은 제 마음입니다. 작중의 황제드라몬 드래곤 모드의 전투적인 활약은 따지고 보면 크게 부각되지 않았습니다. 한창 현실 세계의 야생의 디지몬들이 출몰하게 되면서 주역들은 인명피해를 막기 위해 그 디지몬들을 다시 디지털 월드로 돌려보낼 필요성을 느꼈죠. 그렇게 사내와 정우가 맡으러 간 디지몬은 야생의 트리케라몬. 사실 저 디지몬도 랭킹에 넣어야 될 만큼 미친 활약을 보여줬던 게 작중에 많은 활약을 펼쳤던 파일드라몬을 순수 교전으로 압도하는 미친 전투력을 보여줬죠. 다행히 이때 흰수염 도사가 청룡몬의 디지코어를 가져오게 되면서 그 힘을 파일드라몬에게 전달해준 끝에 파일드라몬은 궁극체 진화 개방에 성공하게 되었습니다. 확실히 작중에 등장하는 메인 주역들의 궁극체 디지몬인 만큼 그 위엄있는 분위기는 상당했으며 그 교전 상대가 야생의 트리케라몬이라는 점이 조금 짜치긴 하지만 이후에는 전세계를 무척 빠른 속도로 이동할 수 있는 이례적인 모습과 야생의 디지몬들을 제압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막강한 디지몬임을 암시할 수 있죠. 마왕몬의 부하인 스컬사탄몬의 등장은 말 그대로 갑작스러웠으며 잠깐 등장한 모습만으로 충분히 시청하는 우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는데요. 주역들 앞에 등장하여 파일드라몬과 아트라캅테리몬, 메탈그레이몬 등 오직 지팡이 하나로 순식간에 제압해 나가는 놀라운 전투 실력을 가졌습니다. 아무리 방심하거나 상황적인 부분이 있다고 할지라도 주역들의 디지몬들은 제법 전투 경험이 많은 베테랑으로 볼 수 있는데 그 디지몬들을 손쉽게 제압하는 모습은 놀라울 정도였죠. 심지어는 황제드라몬, 드래곤 모드를 상대로도 전혀 위축되지 않고 단숨에 필살기 하나로 데이터를 망가뜨린 그 광경은 뭐 해보지도 못하고 바보가 된 황제드라몬 입장에서는 최대의 굴욕적인 사례이기도 하죠. 거기에 많은 사람들이 탑승한 버스를 들고 협박하는 모습을 통해 그 놀라운 전투력을 가지고 물불 안 가리는 역겨움까지 가진 점으로는 여러모로 상대하기 무척 힘겨운 디지몬으로 볼 수 있었습니다. 황제드라몬의 진가를 보여줄 수 있는 모습은 바로 파이터 모드입니다. 스컬사탄몬에게 고전하던 당시 주변의 아군 디지몬들의 힘을 몰아받아 개방한 형태로 스컬사탄몬이 아무리 날고 긴 완전체라 할지라도 어딜 악역 완전체가 깝치려 드느냐며 응징하듯 단 일격에 보내버렸죠. 이후에는 특별히 이동할 때를 제외하고는 전투할 때는 파이터 모드의 모습을 더 많이 찾아볼 수 있었을 만큼 그 등장 빈도만으로도 파이터 모드가 전투에서 기여하는 위력이 무척 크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펼쳐진 베리얼 묘티스몬과의 최종 결전에서는 전세계 선택받은 아이들의 힘을 모아 피날레 공격을 담당할 만큼 필살기인 심판의 빛의 파괴적인 잠재력은 가히 놀라울 정도로 예상할 수 있습니다. 애니와 상관없는 공식 도감에서는 평소 행성을 파괴할 정도의 힘을 가졌다고 소개되기도 한 디지몬이기도 하죠.
부정적인 에너지로 가득 찬 어둠의 탑으로 만들어진 블랙워그레이몬. 비록 세대 차이가 나긴 하지만서도 자신보다 많은 어둠의 탑의 개수를 통해 만들어진 20마리의 맘몬들을 혼자서 순식간에 제압하는 것은 물론 감정의 동요만 없었더라면 한 대도 안 맞고 모두 조져놓을 수 있었죠. 비록 상성상의 문제로 홀리엔젤몬의 공격에 위험에 빠질 뻔했다라던가 미친 토우몬의 반전 같은 모습 때문에 그 전투력이 재평가될 법도 했겠지만 그래도 혼자서 주역들과 디지털 월드를 혼란에 빠뜨리게 할 정도의 수준을 보여준 것은 물론 워그레이몬과의 미러전에서도 심지어는 황제드라몬 파이터 모드까지 합세한 2대1 교전에서도 밀리지 않고 되려 그들을 퇴화시킨 것까지 고려하면 충분히 무시 못할 전투력을 지닌 위협적인 디지몬입니다. 어드벤처 무인편에서 죽지도 않고 지독하게 또 살아 돌아온 묘티스몬의 새로운 궁극체 베리얼 묘티스몬의 전투력은 최종 보스인 만큼 막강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제대로 각성하기도 전의 상태일 때는 블랙 워그레이몬의 초합금으로 이루어진 갑옷을 뚫고 치명타를 줄 수 있는 기존 공격력만으로도 충분히 입증되기도 했습니다. 무엇보다 디지털 월드에 퍼진 어둠을 흡수해서 파워업된 형태가 정말 강력했죠. 당장 주역들이 내세울 수 있는 최고 전력인 황제드라몬과 토우몬 실피드몬의 합동 공격에도 전혀 유효타가 들어가지 않는 것은 물론 오히려 가벼운 반격으로 모두를 힘없이 쓰러뜨릴 정도의 압도적인 전투력을 보여줬는데 문제는 저 상황을 자세히 보면 베리얼 묘티스몬이 전투에 집중하고 있던 게 아니라 모든 세계를 어둠으로 물들이고 있는 작업을 하고 있는 중에 반격한 점이라는 것이죠. 비록 전 세계에 선택받은 아이들의 빛과 염원이 모여 어둠의 씨앗이 심어진 아이들이 정신 차리게 되면서 가장 어이없게 퇴장하는 등 역대 최종 보스 중 가장 아쉬운 면모를 보여주긴 했지만 순간 모든 세계를 뒤흔들 만큼의 영향력과 전투력은 냉정하게 따지면 무시 못할 수준인 것은 확실했죠. 마왕몬은 어드벤처 세계관 속에 이러한 막강한 빌런이 숨어 있었나 싶을 만큼 그가 보여준 전투력은 가히 놀라울 정도였습니다. 어른들의 사정만 아니었다면 그의 짧은 등장만으로도 최종 보스로 채택해도 충분히 납득이 갈 정도였죠. 이미 그의 부하들 중 스컬사탄몬의 활약만 따져도 그 보스인 마왕몬의 간접적인 전투력 위상이 어느 정도일지 가늠할 수 있는 것은 물론 주역들의 최고 전력의 진화체들로 합동 공격마저도 비아냥과 함께 아주 손쉽게 막아낼 정도였습니다. 무엇보다 미친 토우몬은 작중에 등장하는 막강한 빌런들의 필살기를 대부분 무리 없이 흡수한 이력이 있는데 마왕몬의 필살기도 흡수하긴 했지만 연기 배출과 함께 무척 힘겨워하는 모습을 보였으며 가볍게 반격한 그의 필살기를 맞받아치는 황제드라몬도 무척 힘겨워할 정도였죠. 무엇보다 이 녀석도 디지털 게이트를 열 수 있는 능력을 소지했다는 점과 본 모습이 아닌 로브를 뒤집어 쓴 형태이기 때문에 이마저도 제대로 된 힘을 발휘한 게 아닐 수도 있다라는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작중에서는 유일하게 전투력이 압도적으로 차이나서 어쩔 수 없이 제거도 못하고 드라고몬의 바다로 추방시켜야만 했던 게 최선이었을 정도였죠. 디지털 월드의 어둠을 흡수해서 강해진 베리얼 묘티스몬과 다르게 마왕몬은 평소 힘만으로도 주역들을 공포로 떨게 만큼의 놀라운 전투력을 보여줬습니다.
디아블로몬이 죽지도 않고 오메가몬을 향한 복수를 위해 만반의 준비를 거쳐 진화시킨 아마게몬. 어드벤처 무인편 전투력 영상을 보셨으면 알 수 있듯이 오메가몬의 존재가 등장한 시점부터는 랭킹에 나열된 모든 디지몬들이 덤벼도 이길 수 없는 압도적인 전투력을 지닌 개체였는데, 그런 오메가몬을 뛰어넘은 격이 다른 디지몬이 바로 아마게몬입니다. 막강했던 수많은 디아블로몬들을 단 몇 발만으로 모두 제거시켜버린 가루루캐논, 그리고 찬란한 대검인 그레이소드로 깔끔하게 마무리할 수 있는 그 위력은 이미 검증된 부분이었는데, 그런 오메가몬의 그레이소드에 찔렸을 때는 아파하기는 하지만 그뿐이고, 가루루캐논을 몸속에 직방으로 맞았을 때는 진짜 오장육부가 뒤틀릴 고통이 따라왔을 텐데, 그 에너지를 역으로 맞받아쳐 오메가몬을 날려버린 것도 모자라 힘겹게 일어선 오메가몬은 기어코 양팔이 뜯겨져 나가는 굴욕적인 모습을 선사했죠. 오메가몬을 이 지경으로 만들 정도로 격이 다른 전투력을 보여준 아마게몬이기 때문에 뒤늦게 합류한 황제드라몬이 뭘 어떻게 할 수 있겠냐는 식으로 바로 응징해버리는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줬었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특별한 공격이 깃든 게 아니라면 저 아마게몬의 전투력과 방어력 그리고 재생력을 뛰어넘는 것은 무척 힘들 것입니다. 어드벤처 세계관 속에서 최강 반열에서 물러난 오메가몬의 뒤를 이어 주역들의 새로운 최강의 전력으로 등극한 황제드라몬 팔라딘 모드입니다. 앞서 알아봤듯이 아마게몬의 등장은 그동안 작중에서 보지 못한 압도적인 전투력을 통해 주역들의 전력을 가볍게 제압할 수 있는 정도였으며, 방어력과 재생력 또한 출중하기 때문에 저 디지몬을 상대하려면 압도적인 전투력은 물론 특별한 능력까지 깃든 공격이 함께해야 될 정도였습니다. 그렇게 고장난 오메가몬의 남은 힘은 홀리링으로 변환되어 황제드라몬에게 전달된 끝에 개방된 새로운 모드가 팔라딘 모드이며, 저 팔라딘 모드의 오메가 블레이드에는 초기화라는 디지문자가 새겨진 만큼 대상의 구성 데이터를 초기화시킬 수 있는 놀라운 힘이 깃들어져 있기 때문에 아마게몬의 방어력과 재생력을 상쇄시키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더불어 저 칼을 찌르러 접근하고 있을 때 아마게몬의 필살기를 맞은 듯한 연출이 보였음에도 아무렇지 않은 듯했고, 전투적으로 그렇게 화려한 모습을 보여주진 않았지만 맥없이 퇴장할 수밖에 없게끔 힘의 차이를 보여준 것만으로도 충분했죠. 오메가몬에서 완벽하게 세대 교체된 최강 반열의 선 디지몬입니다. 다만 이 진화는 오메가몬의 힘을 홀리링의 형태로 전달받아 진화하는 등 특별한 조건부가 붙은 만큼 자주 볼 수 있기는 힘들겠죠.
이번 편은 여기까지입니다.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빠른 소식을 접하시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